오늘은 이 하박국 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세 번째 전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주일날 하늘문이 열리면 부흥이 일어난다, 그렇게 얘기했고, 그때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부흥은 새로 고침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부흥을 위한 기도는 새로 고침, 다시 새롭게 회복되는 새로 고침의 기도라는 얘기를 했고, 어제는 부흥을 갈망하라 그런 말씀을 전했는데, 특별히 우리가 잘못 인용하고 사용하는 말씀에 대해서 비교하는 것을 했습니다. 특별히 욥기 8장 7절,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그 말씀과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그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는 잘못된 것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바로 세우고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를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부흥은 오늘을 살아갈 힘을 준다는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부흥이라는 단어는 신구약 성경에서 하박국 3장 2절이 유일합니다. 딱 단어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물론 히브리어 단어는 몇 군데 나옵니다. 이 히브리어 부흥이라는 단어가 하야 하는 단어인데, 이 하박국에서 뒤에 또 그런 단어가 나오긴 합니다만은 부흥이라는 단어로 번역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부흥이 뭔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부흥 이러면 생각하는 이미지가 거의 이구동성 숫자와 크기에 대하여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나라에 부흥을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옵소서, 뭐 이런 기도를 할 때 거의 대부분 그 부흥이 뭐냐 물으면 숫자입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가 많아지는 것, 작은 사이즈에서 큰 건물로 옮기는 것, 이런 것을 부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자체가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어요. 거의 맞을 수 있지요. 하지만 처음 이 하박국서에서 말하는 부흥은 숫자나 크기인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박국에서 말하는 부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진정한 부흥은 뭐냐? 그것은 외형적인 것이 아니고 내면적인 겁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 이것이 부흥이다. 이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하게 이루어가심을, 이 땅에 이루어가심을 우리가 보는 것, 이것을 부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박국이 볼 때에 지금 바벨론의 침공이 이미 1차, 2차 이렇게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망하기 직전에 일어난 상황이니까 그때 너무 힘들고 뭐 뼈가 막 부서지는 것 같고 몸이 살이 떨리는 것 같고 그런 상황 속에서 뭘 봤냐면 메시아를 통한 구원, 새롭게 회복되는 것을 바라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가 3장에 들어와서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3장 2절에는 바로 이 찬양하게 되는 거죠. 오늘 3장 1절에 시기오놋이라는 이것은 음악의 빠르기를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상당히 침울하고 그 답답한 상황인데 아주 열정적이고 격정적인 그런 빠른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 3장 1절입니다. 여기는 시기오놋에 맞춘 기도라고 하는데 기도이면서 노래고 찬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어제는 주의 일이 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벨론의 멸망이다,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죠. 그러니까 잘못 어떤 우리가 쓰고 있는 부분을 바르게 잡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부흥에 세 가지 조건이 있다, 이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부흥에는 반드시 세 가지 조건이 따라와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이 부흥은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흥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부흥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대한 신앙 고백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부흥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누가 주도하냐는 거예요. 사람이 주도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주도하는 것이냐? 당연히 하나님이 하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에 대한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마태복음 14장에 나오는 그 풍랑 속에 있었던 사건을 이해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그 새벽에 바다 위를 풍랑 가운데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때에 놀란 사람들 중에 베드로가 만일 주님이시거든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나도 물 위로 걷게 해주세요, 이렇게 담대한 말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걸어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갔어요. 우리가 이 사건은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그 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 끝에 맨 마지막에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온 장면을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에 4장 13, 마태복음 14장 33절에 보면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이 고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만일 주님이시거든 이런 미약한 그런 고백보다는 마지막에 모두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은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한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신앙 고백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어져요. 이때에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라고 내가 신앙 고백하는 것이 바로 부흥의 첫 번째 조건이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일하시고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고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 부흥은 죽은 것을 살리는 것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죽은 것을 살리는 것, 죽어가는 것을 다시 살려내는 것이 부흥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살아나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되는 것이죠. 죽은 것에 다시 살린다. 뭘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진짜 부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또한 그 능력으로 우리를 살리시리로다. 주님을 먼저 살린 다음에 우리를 그 능력으로 살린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게 부흥이라는 것이죠. 침체된 상황을 다시 살리시는 것. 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와닿으면 무슨 일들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고 우리도 살리신다는 믿음이 있는 자는 내가 때로는 살면서 누구의 사람에게 상처받았고 마음이 상하게 되고 어떤 일이 안 돼가지고 침체되기도 하고 예배 와도 찬송을 불러도 감동이 없고 마음이 상해버리면 감동이 없거든요. 아무런 힘이 없고 그럴 때 침체가 된 상황이 있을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지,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주님이 또 우리를 또 살리신다고 했으니까 나도 살아날 수 있을 거야 라고 먼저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죽어가는 것이나 이렇게 무너진 것에서 살아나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부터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약해진 것이, 병든 것이 싹 정리되고 살아나는 것, 여기에서 출발하는 게 부흥이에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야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것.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 이게 진정한 부흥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가운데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은 바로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통해서 일어나는 놀라운 것이지요. 세 번째는 부흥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것. 자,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누구를 통해 할까요? 천사를 통하여 일을 할까요? 사람을 통해서 할까요? 당연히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돕는 자로 보내긴 했어요. 히브리서에 보면 사람을 돕는 자로 보냈지만 하나님이 이 땅에 부흥을 일으킬 때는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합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자를 통하여 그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하박국은 뭘 봤냐면 2장 14절에 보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이걸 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는 기대하게 된 것이지요. 결국 지금 현실은 악한 자는 여전히 악하고 착취하는 자는 여전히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불의하는 자는 여전히 불의한 자로 있고 세상은 하나도 달라진 게 없어요. 환경은 변화된 게 없어요. 현실은 똑같이 힘들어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마음의 희망 가득 찬 메시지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뭡니까? 내 마음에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대감이 있는 자는 사는 게 달라요. 내가 살면서 현실을 보면 환경이 나빠져 있어요. 사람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 아무것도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게 현실인데 내 마음에 기대감이 있는 자는 그 가운데서도 다시 살아날 걸 기대하는 사람은요, 기도가 달라져요. 그리고 태도가 달라져요. 제가 오래전에 읽은 책 중에 맥스 루카도라는 목사님이 쓰신 예수님처럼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기억나는데요. 거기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그 누가복음에 보면 나오는 양의 비유, 이런 양에 대한 비유가 나오잖아요. 그 이런 양에 대한 비유에 이 루카도 목사님이 뭐라고 쓰냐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계셨다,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왜 99마리의 양을 내버려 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 왜 가냐? 그것은 이 잃은 양에 대한 그 목자의 기대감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양이 다시 돌아와서 회복되어지면 이 양이 어떻게 변할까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찾아 나선다는 거예요. 결국은 찾아서 데리고 온다는 거예요. 그 흐뭇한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마음에 기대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렇다는 거. 그 뒤에 뭐라고 써놨냐면, 사람을 볼 때 그 현장과 현실과 환경과 지금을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너머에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사람, 그것이 기대감이거든요. 그런 자들은요, 대하는 태도가 다르고 모든 것을 다르게 보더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흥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기대감을 가진 자에게는 부흥이 일어납니다. 누구에게서도 일어나요? 나에게서도 일어나는 거죠. 부흥은, 이 하박국이 말하는 부흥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이었고, 그것은 바로 나로부터 부흥이 시작됨을 강조하고 있었어요. 이것이 그 기대감이 어디로 나타나냐면 하박국 맨 끝에 보면 이렇게 노래합니다. 17절에서 18절에 엄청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하냐는 거예요. 여전히 무화과나무에는 농사가 안 돼갖고 너무 힘들고, 감람나무에는 열매가 하나도 없어요. 포도나무 가봤더니 거기서 뭔가 따먹을 수 있는 것도 없고, 밭에 가서 뭔가 채소가 있는가 봤더니 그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풀이 져 죽어갖고 집에 왔더니 우리의 양도 한 마리가 없어졌네. 아니 이게 도대체 뭐지? 외양간에 가보니까 소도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 막막한 현실입니다. 답답한 현실이에요. 이 절망적인 환경 가운데 하박국이 노래하는 거예요. 뭘 노래해요? 하나님이 일하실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노래하는 거예요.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즐거워할 수 있다. 이것은 부흥에 대한 놀라운 하나님의 기대감이 없는 자는 결코 이런 노래, 이런 찬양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자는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져요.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내면 속에 하나님이 내 삶에 일하실 거야, 역사하실 거야, 기대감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환경을 뛰어넘고 자신을 뛰어넘고 주변의 모든 상황을 뛰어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일이 있기를 원합니다. 현실을 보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보는 그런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일하심에 대한 기대감이 여러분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 내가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죽어가는 건 약해진 것에 대하여 살려내는 일에 대한 사명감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건강한, 영적으로 건강한 자라면 나보다 건강하지 못하고 병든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붙들어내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세워나가는 그 일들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 이게 살려내는 거예요. 이것이 살려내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2장 3장에 소아시아 7교회가 나와요. 거기에서 가장 책망받은 교회 중에 하나가 사데 교회입니다. 사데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가 책망을 심하게 받았는데 거기는 둘 다 칭찬이 없어요. 특별히 사데 교회가 아주 그 책망을 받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그런데도 거기에 하나님이 일하시면 기대감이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요한계시록 3장 2절에 나옵니다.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그 책망받는 교회 가운데서도 주님이 뭘 보시냐면 아직 남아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 남아있는 것에 대하여 다시 그것을 붙들어내서 다시 회복시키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없는 것이 아니라 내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봐야 됩니다. 그 남아있는 것을, 그것을 붙들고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 이것이 부흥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부흥은 이렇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내게 남아있는 것이 있어요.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 붙들고 다시 일어나고 그것을 통하여 새롭게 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부흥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하나는 부흥, 진정한 부흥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죽은 것을 살려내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봐야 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야 돼요. 그 기대감이 있는 사람은 바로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똑같은 환경, 똑같은 어려움 속에 있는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버텨내고 일어나고 그 어떤 사람은 그것을 주저앉아 버려요. 사람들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아, 저 사람은 원래 믿음이 좋아서 그래. 믿음이 좋아서 원래 일어나는 거야. 그런 경우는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믿음 좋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믿음 좋아도 현실 앞에 꼬꾸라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그럼 어떻게 일어나냐는 거예요. 부흥이 그 속에서 뜨겁게 열망한 그것이 살아나기 때문에, 그 속에 부흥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흥은 오늘을 살아갈 강력한 엔진이요 우리의 동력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속에 부흥의 역사가 계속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